오늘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
예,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볼 때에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올해 남은 시간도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말씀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민수기 6장 22절 27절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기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라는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오늘 6장 22절에서 27절 말씀은 제사장의 축복이에요. 제사장의 축복. 목회자와 성도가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서 축복할 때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제사장이 축복할 때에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민수기 6장 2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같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내려주신다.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모든 백성들에게 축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무엇입니까? 우리 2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간구할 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첫 번째로 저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제사장이 간구할 때에, 기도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복을 우리는 받는데요. 지키다, 히브리어로는 사마르입니다. 사마르, 따라해보시고 사마르.
사마르는요, 지키다는 뜻이에요. 둘레를 가시로 울타리를 치다, 세심하고도 철저하게 보호와 보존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깊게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면서 가시로 울타리를 지켜가지고, 우리 어릴 때 집에 가면요, 부잣집에 가면요, 대문도 높고요, 울타리도 높아가지고 그 울타리 위에다가 뭘 붙여놨습니까? 막 가시 같은 거 붙여놓고 때로는 병조각 같은 걸 붙여놔가지고 도둑이 넘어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 부잣집들은 대문이 얼마나 또 높습니까? 가난한 집은요, 이 대문도 별로 없는 집도 있어요. 그런데요, 부잣집은요, 대문도 높은 데다가 대문 위에다가 또 막 철망 같은 거, 가시 같은 거, 그걸 막, 이제 가난한 집은 그것도 할 재력이 없으니까 주로 탱자나무 같은 걸 갖다 울타리를 하잖아요. 도둑 못 들어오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어떻게 하냐면 둘레에 가시를 가지고 울타리를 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심하게 우리를 살피시고 주의 깊게 살피셔서 일거수일투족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37편 우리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악한 세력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시편 33편 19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가난과 재앙과 각종 질병과 전쟁으로부터 보호하시고 건져 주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아멘. 우리 시편 121편 우리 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요, 여호와 하나님은요, 구원자 하나님은요, 우리를 실족하지 않도록 너를 지키시는 하나님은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시편 121편 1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을 철저하게 하나님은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을 믿습니까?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없이는 이 세상에서 한 시간도 1분 1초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차를 운전하고 가지만 우리가 그렇잖아요. 멀쩡하게 우리가 길을 가고 있지만 어떤 때는 차가 확 와서 우리를 막 공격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잖아요. 제가 운전한 지가 지금 23년째 됐는데 23년 동안 운전하면서 진짜 저는 운동신경도 부족하고 순발력도 약하고 민첩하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운전면허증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늦게 늦게 땄어요. 근데요, 제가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제가 보험 수가가 제일 낮거든요. 보험료가 다른 사람은 막 많지만은 제가 40 얼마밖에 안 내거든요. 보험 수가가 엄청 낮거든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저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제가 사고가 나지 않아서 보험 수가가 낮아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면 길 가는 차가 나를 들이박을 수도 있고 내가 다른 차를 박을 수도 있고 때로는 돌풀에 넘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동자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시를 울타리를 하셔가지고 주님의 볼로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가 없다면요, 우리는 1분 1초도 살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 시간 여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신 가운데 날마다 감사하고 찬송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요, 우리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 베푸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얼굴을 비추어 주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는요, 헬라어로 카리스예요. 카리스. 기쁨, 즐거움, 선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은혜는요, 헤세드예요. 긍휼이에요. 긍휼. 헤세드라고 하는데 긍휼, 자비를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요. 모든 신들은, 이방 신들은요, 다 우리가 인간이 신을 찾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께서 낮고 천한 인간들을 위해서 낮고 천한 이곳에 하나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고 호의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란 죄로 말미암아서 죽었던 인간에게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대속의 은혜, 속량해 주신 하나님 값없이 주신 은혜입니다. 긍휼과 자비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날마다 감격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4절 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았고 살고 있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값없이 하나님께서 구원의 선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 생명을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은요, 우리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평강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평강 주시기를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간구할 때 평강의 복, 평강은요 샬롬이에요. 샬롬. 샬롬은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향하여 든다는 말은 히브리어 나사인데요, 받아들이다. 저 따라 해볼까요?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다.
열망하다.
열망하다.
공급하다.
우리 하나님께서 향하여 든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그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는 너에게 너를 열망하고 공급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열정적으로 바라보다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우리를 주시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을 주시하고 여러분을 주목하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광야 가운데서 세상 속에서 혼자 버려두지 않고, 제가 가끔씩 혼자 계시는 가정에 가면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이 잠을 잘 때나 길을 갈 때나 목자가 되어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제가 기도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멀리 떨어 있으면 할 수 없지만 그렇잖아요. 우리 혼자 계시는 가정에 가면요, 이 버튼이 있어요. 혼자 계시는 우리 독거노인들 집에 가면 이 또 버튼이 있어요. 화장실에도 가면 버튼이 있고요. 또 전화기 위에도 버튼이 있고요. 그래요. 그러면요, 그 왜 버튼을 이게 눌리라고, 어려운 일 당하면은 버튼 눌리라고, 그러면 119가 오고 이렇게 소방관들이 올 거라고 버튼 눌리라고. 화장실에서도 버튼이 있고 혼자 계시는데 가정에 보면 신방 가보면 버튼이 있어요. 왜 그래 했습니까? 버튼이 있어요. 근데 자, 소방관 우리가 급한 일이 생겼어요. 버튼을 눌려요. 그럼 아무리 소방관이 빨리 와도 5분만 올 수 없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1초도 되기 전에 저를 만나주세요.
아멘.
1초도 되기 전에 여러분을 찾아오세요. 에이, 아멘 소리가 몇 사람밖에 소리가 안 납니까? 우리가 급한 일을 만날 때 소방관이나 119가 올 때는 빨리 빨리 와도 5분이 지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 힘들어요. 지켜주세요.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돌봐와 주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고 광야 가운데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먹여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때로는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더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모든 극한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평강은요, 평강을 주시기를 간구하는데 평강은 샬롬이에요. 샬롬은 평화, 인식, 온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온전하다는 것은 완전함이잖아요. 우리가 평안할 수 없을 때 평안을 누리는 게 샬롬의 복이에요. 이스라엘 나라는 아침에 우리는 어릴 때 우리가 옆집 아저씨가 우리 집에 오면은 아침 드셨습니까? 인사했거든요. 우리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나라는 샬롬 이렇게 해요. 샬롬이라는 건 평안을 드립니다. 평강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이 뜻이에요. 우리 옆 사람과 우리 샬롬 해볼까요? 시작! 샬롬!
샬롬.
자, 여러분에게 샬롬의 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평안의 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멘.
샬롬은요, 평안할 수 없는 상태에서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평안할 수 없는 상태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 게 샬롬의 복이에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막혔던 담을 제거하여 주시고 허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우리 속에 평화가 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샬롬의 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있을 때에 우리의 영혼을 보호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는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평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단은요, 우리를 평안하지 못하게 해요. 때로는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게 사단이 주는 거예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사단이, 귀신이 주는 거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응답해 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축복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특권을 주셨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생명 가운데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어둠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어둠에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귀한 빛을 아름다운 덕을 우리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도록 우리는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오늘 죄 가운데 빠져서 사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아름다운 복을 덕을 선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비굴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용기 있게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우리는 빚진 자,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예요. 오늘도 오늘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느 집에 가면요 맛있는 커피만 먹어도 아, 그 집 가면 커피가 너무 맛있더라. 그 집 가면 커피 맛있더라. 그렇잖아요. 그런데요 그 집 커피 자랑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내가 만난 예수님은 자랑합니까? 맛있는 커피 먹은 건 얼마나 가서 커피 자랑합니까? 또 어디 집가 밥 맛있는 집 있으면은 그렇잖아요. 그 집 가면 밥이 맛있더라. 우리 이번에 동탄으로 이사 가셨던 우리 노고미 성도님이 전도를 하고 싶었는데 전도를 잘 할 수 없는 용기가 없으니까 그가 매일 그 노인정 식구들한테 우리 생명샘교회 가면 밥이 맛있대요. 우리 목사님이 너무 좋대요. 맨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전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생명샘교회에 오셔가지고 밥을 먹고 밥이 맛있으면요, 밥 맛있다 와가지고 밥 먹으러 와가지고 예수 믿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아멘.
<laughs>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생명생기의 밥보다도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물이에요. 보화예요. 진주예요. 우리는 생수예요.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만이 자랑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날마다 이웃을 위해서 축복하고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받지 않으면, 축복할 때 그 축복을 받지 않으면요, 그 축복한 것들이 내게 임해요. 내게, 우리에게 임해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이웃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복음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맡은 주의 종이 기도할 때도 축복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 가정에서 교회에서 축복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 되십시오. 우리는 그렇습니다. 학교 갈 때도 직장을 갈 때도 그 자녀를 안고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을 안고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정예배 드리면요, 항상 머리에 이 안수를 머리에 손을 얹고 우리 아빠가 자녀들에게 축복을 해주었어요. 그리고요, 제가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나니까 저한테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을 안 해주는 거예요. 이제 장로님이 목사님한테 이제 안수하려니까 좀 조심스러운가 봐요. 근데 제가 때로는 축복해달라는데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축복을 믿고 그 축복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 축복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부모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이럴 때 여호와께서 우리 자녀 네 개에다가 우리 자녀의 이름을 넣는 거예요. 하루에 100번, 1000번, 10,000번에도 하나님은 그걸 귀찮게 여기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축복할 수 있는 제사장의 특권을, 축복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특권을 사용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제사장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27절에 그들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셨어요. 믿고 기도하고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의 복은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지켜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고 모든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아멘.
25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죄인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끝없이 조건 없이 여러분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여러분을 만나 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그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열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 하나님의 우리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샬롬의 복을. 샬롬은요, 평안할 수 없는 가운데도 평안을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완전케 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복이십니다. 오늘날 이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축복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왕같은 제사장이고, 자, 저 따라해보세요. 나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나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나는 왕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자녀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오늘도 왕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축복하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부모가 자녀를 축복할 때, 배우자가 우리 서로를 위해서 축복할 때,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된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에서나 우리가 직장에 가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오늘 내일부터 바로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가정예배 드리고 난 뒤에는 반드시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을 가지고 부모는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직장 가는 자녀들에게, 우리가 학교 가는 자녀들에게도 손을 얹고 안고 허그를 하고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